일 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 오늘의 주제는 옷 입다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표현. Wear는 현재형으로 쓰면 반복되는 습관을 얘기합니다. He wears glasses when he reads. 그는 안경을 씁니다. 그가 읽을 때. 그러니까 읽을 때마다 안경을 쓴다라는 습관을 나타내는데요. 진행형으로 쓰면요, 몸에 걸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입고 있는 상태인 거죠. 모자, 귀걸이, 옷, 바지, 반지, 팔찌, 마스크, 화장, 향수까지 다 is wearing 쓰시면 됩니다. He is wearing blue jeans. 그는 청바지를 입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in으로 바꿔도 그 의미는 비슷합니다. There is a boy in blue jeans. 청바지를 입고 있는 소년이 있다. Men in Black이란 영화 아시죠? 마찬가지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는 남자들을 뜻합니다. Put on은요, 입는 행위, 동작을 얘기합니다. 지금 눈앞에 입고 있는 동작이 보이는 거죠. He's putting on a jacket. 그는 지금 자켓을 입고 있는 중이다. Put on your jacket. 자켓 입어. It's cold outside. 밖에 너무 춥거든. Try on은 한번 입어보다 라는 뜻입니다. 옷가게 직원이 자주 하시는 말이죠. You should try on. 한번 입어보세요. Dress는 옷을 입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I'll dress him up. 내가 옷을 입힐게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옷을 입는 건 get dressed 라고 하셔야 합니다. 필기 대신 capture time. 문장 한 번씩 따라 읽어보실까요? He wears glasses when he reads. There is a boy in blue jeans. He's putting on a jacket. Put on your jacket. It's cold outside. You should try on. I will dress him up. I get dressed. Good job! 잘하셨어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